오른쪽에 확장 탄창이 있어요. 세 번째 줄에. 이거 쓸 필요 없고 왼쪽으로 다 가고, 두 번째도 중요할 것 같아요. 총구 화염을 줄여 발사 중에 포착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. 요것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연사력 올리면 130 연사력이 올라가요. 원래는 770이고 130 올라가서 900이 되고, 마지막 네 번째 줄은 전투기에 가하는 피해가 100% 늘어납니다. 이거는 전투기 쏠 일 별로 없으니까 없애고, 그리고 오른쪽에 과열되는 게 더 느리게 하는 거 요거 찍어줄 거예요. 와, 이거 너프 되겠다. 이거 왜 이렇게 세? <laughs> 근데 이게 770에서 130 오른 거라서 그렇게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기본 연사력도 너무 빨라가지고. 야, 앞에 탱크 있는 것 같은데. 야! 아, 저기 잡고 계시네, 자리. 저분도 신총 쓰네. 저기 위에서. 여기는 추축군보다는 연합군이 좋죠. 자리가 연합군이 훨씬 좋아. 왜냐면 연합군 본진 쪽이 그 찰리 2층이랑 가까워서 연합군이 조금 더 좋습니다. 2층 한번 가서 따볼게요. 아, 우리 팀이죠. 아, 발소리. 깜짝 놀랐어요. 네, MG40보다 쓸만한 것 같아요. 일단은 기본 탄창이 150발이니까 장전할 일이 거의 없어요. 다 알파 쪽으로 갔나 보네. 네, 딱 봐도 느끼시죠? 일로 온다.
아, 저걸 튀었어. 오케이. 와! 아, 잘 버텼다. 7kill 1death.
Helft mir, verdammt nochmal!
자, 페어에서 4레벨 한번 써보고 4레벨까지 올려보고 그 4레벨에 그 과열 방지해주는 거 있거든요. 특성? 그거 찍은 다음에 그거 찍기 전이랑 후랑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볼게요. 와, 아, 양각대 안 펴졌어. 아, 이 교회 의자 양각대 피는 거 힘드네.
Ich sterbe! Helft mir!
자, 우리 트위치 보시는 분들 팔로우 한번 부탁드립니다. 이분 스폰해야겠다. 아, 저 사람도 신총이야. <laughs> 아씨. 다 신총 들고 다녀.
Ja! Sanitäter!
다시 합니다. 여기 스폰해서 오른쪽으로 온다. 오른쪽에서 온다. 아, 카시님 안녕하세요. 신총 좋아요. 카시님도 풀어야죠. 40보다 확실히 좋은 것 같아. 아, 너무 좋게 내놓은 거 아니야? 아, 저분한테 또 죽었네. DDF.
Ich bin verletzt! Hilft mir jemand?
4레벨 올려야 되는데 이제 마음이 급합니다. 마음이 급해. 브라방어.
Verteidigt das verdammte Ziel dort!
아니, 그 푸는 과정이 병맛이니까. 아, 저 뒤에서 푸는 과정이 병맛이라서 사도 될 것 같다라는 거죠.
Brauchen Sanitäter!
에이, 이거 2시간, 3시간만 투자하면 되는데 디아3 잠깐 하지 마시고 신총 푸세요. 오케이!
Ich werfe eine Handgranate!
저 신총이다, 저 사람도.
저 사람 뭐야? <laughs> 저 사람 급선해, 급선해. 여기 위에도 있어, 위에도 있어. 고개 내밀면 죽는 거야.
Los, erobert das Ziel dort!
와, 빡세다, 빡세. 그래도 우리 팀 3거점 먹고 있네. 힘들게 먹고 있네요. 델타 spawn. 여기 델타 많아, 델타 많아. 아니, 우리 분대원들 다 하위권이야. 오케이. 와, 발목질해. 아니요, 연사력 했어요. 4레벨 됐다. 이게 제가 써보니까 확장 탄창보다는 150발이나 있으니까 연사력이 나은 것 같아요.
Da! Erobert das Ziel dort!
아, 이거 많아. 겁나 많아. 기본 150발이에요.
Ah! Sanitäter!
연사력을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. 싸기는 뭐야, 싸기. <laughs> 지크스님 싸기는 뭐야. 이렇게 2층에 있다. 옆에서도 온 것 같고. 봐봐, 150발이나 있으니까 내가 계속 장전을 안 해도 되잖아요. 이제 장전한다. 몇 명 잡고 장전하는 거야 지금? 아, 엎드려. 아, 왜 안 엎드려져? 아, 10싸기 옷 같아서. 10이랑 4랑 같이 싸기.
Blut! Helft mir, verdammt nochmal!
장전시간? 장전시간 한번 볼까? 아, 느린데? 뭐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. 이 안에 많아.
Aufpassen! Granate kommt!
기어서 갑니다. 아니면 여기서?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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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잘 먹히네.
Ihr müsst das Ziel dort erobern!
2층 잡아야겠다. 2층 잡아야겠다. 아니면 여기? 2층 잡는 것도 괜찮을 듯? 잡았어요. 일로 갈게요. 뒤에 온다. 뒤에, 뒤에. 2층에. 여기 밑에서 올 듯? 안 오네. 뒤에 많이야. 뒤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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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쏴! 그러니까 저도 지금 기관총을 잘 안 쓰는데 좋네. 저 MG42 이런 거 진짜 안 쓰거든요. 근데 이거 재밌네. 성능이 좋으니까 킬도 많이 하고. 좋아, 좋아. 저는 양각대 극혐하는 사람이거든요. 괜찮네. 좋네. 인정. 많이 쓰겠네요, 사람들. 죽였고. 좋으네.
Vorwärts! Erobert das Ziel dort!
양각대 극혐인데 제가 반대로 당분간 쓸 것 같아요. 이 총으로, 신총으로. 이거 많이 오겠는데. 아, 놓쳤어.
Handgranate geworfen!
와, 나이스! 와, 아깝다. 아, 첫치기로. 오케이. 감나무님이네. 아, 디비전 2? 친구 초대 받아가지고. 근데 그거 앤썸처럼 친구 초대해도 안 된다면서요.
오케이, 찰리 먹을게요. 아, 돼요? 아까 누가 그러셨는데 방송에서 앤썸처럼 친구 초대 먹통이라고. 저도 앤썸 친구 초대 3명 해드렸는데 두 분이 안 돼. 한 분만 되고. 완전 병맛이죠. 지향사격 빌런! 지향사격 빌런! 와, 지향사격 사기. 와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여기 너무 많아. 와. 델타에서 찰리로 많이 가요. 그 알파 쪽 길로. 델타로 갈게요. 델타 찍어주고. 여기 앞에 많다, 앞에 많다, 앞에 많다. 나이스! 와, 이 총 쩔어! 오! 오! 자, 델타. 여기 위에 한 명 있다, 옆에. 와, 손맛 장난 아니야, 그냥. 이거 꼭 써야 돼, 무조건 써야 돼, 이거. 온다, 온다, 온다. 우후! 장전. 아, 너무 많이 죽였다. 오케이. 여기 부활신호기 있네? 자, 코리아 JIBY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마녀다, 마녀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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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녀. 개마녀, 개마녀. 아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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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기다릴까? 기다릴까? 한번 기다려볼까? 난리 날 것 같은데, 기다리면. 오호! <laughs> 아, 와, 3kill이나 했어요. 아, 막 그냥 어디서 쏘는지 모르고 막 죽으시죠? 아, 네, 언락 2시간, 3시간 노가다 해가지고 언락했습니다. 와, 개쩔어, 이 총.
Achtung! Gefahr da drüben!
와, 아, 지향사격은 조금 아쉽고. 처치 기록 됐죠?
아, 이 총 장난 아니네. 뭐 지금 총 쓴 지 1시간도 안 되는데 43kill 됐어요. 성능이 좋아, 총이. 너무 좋네. 이쪽에서 온다. 온다, 온다. 5레벨 됐고. 이 앞에 살린다. 뒤에! 오케이! 오! 앞에 온다, 앞에 온다, 앞에 온다, 앞에 온다. 지향 사격! 그냥 갈기는 거야, 그냥. 아무 생각 없이 갈기는 총이네. 가랭이샷, 가랭이샷. 가랭이샷! 와라, 와라. 빠져. 일로 옵니다, 일로 옵니다. 일로 와요, 일로 와, 일로 와. 와요. 소리나, 소리나. 얘 뭐야, 얘 뭐야. 뒤에 쏜다. 여기 왼쪽에 많은데 매님이 많이 시켰거든요? 나이스. 여길 안 보네. 저 뒤에서 오는 사람들. 또 온다. 아, 죽을 뻔했어. 와, 씨. 야, 우리 팀 spawn 안 해? 우리 팀 spawn. 온다. 우리 팀 spawn 좀 해줘요, spawn 좀. 와. 오케이. 오! 오, 장난 아니야. <laughs> 와! 이 사람 뭐야, 이 사람 뭐야? 와!
와, 이 총 대박 총이야. 와, 와, 손맛 장난 아니야. 순식간에 9kill 10kill 했죠. 와, 이거 유튜브 각이다. 유튜브 올리고 FM4 올리고 루리에 올려. 다 올려. 와, 나는 쓸 만큼 썼다 오늘. 너프 돼도 돼요. 와, 너프 돼도 돼. 나 손맛 볼 만큼 다 봤어 오늘.
Ja, erobert das Ziel dort.
나만 손맛 보고. 여기 앞에 또 있네? 아, 튀었다, 튀었다. 오케이, 2kill. 순식간에 2kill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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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. 또 올 듯? 저 위에 계시네. 오케이. 헤드샷도 잘 박히고 살리네요. 왜 살려 그거를. 보고 살려야죠. 오케이, 튀어. 5kill 했어 여기서. 아, 와, 이 총 장난 아니야. 와, 뽕 쩔어, 뽕 쩔어. 와, 손맛 장난 아니다. 일단 무조건 100 깔고 봐. 일단 지향사격. 너무 나댔죠 너무. 아, 너무 또 뽕에 취해가지고 나댔는데 죽었어요. 자, 여기 스폰에서, 아, 에코 스폰, 에코 한번 스폰 해볼까? 아, 그러니까 저 양각대 극혐하는 사람인데 맨날 양각대랑 샷건 극혐한다고 맨날 그러고 다니다가 샷건은 또 제가 썼어요.
Ja, das ist gefährlich.
3열 한참 써가지고 3000kill하고 양각대도 또 제가 맨날 극혐이라고 하고 다녔는데 또 잘 쓰게 될 것 같아요. 위에 스테가운드 있는 것 같은데, 그죠?
Für dich, Munition.
나와. 한 대 더. 한 대 더.
Ja, feindlicher Panzerwagen.
오케이, 컷. 아, 터너네. 아, 22레벨한테 죽었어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데 팀은 져요. 아까 프론트라인도 엄청 킬했는데 팀 지고. 스나를 만나기 전까지 좋다고요? <laughs> 스나 잘하시는 분들이 없네 여기 상대편에.
그러니까 하마다 이런 데선 쓰면 안 되고.
Verteidigt das Ziel dort, Soldaten!
상대 로켓. 브라보인가? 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나 또 여기 위에 잡는데. 뒤에서 온다. 아, 많아! 아, 감나무니 헤드샷하고 죽였다. <laughs> 아, 저 안으로 들어가서 엎드려서 있었어야 되는데. 아, 다시 합니다. 이 앞에 많겠다.
Hier ist eine Handgranate!
MG42한테 당했어요. 네, 특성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이게 일단은 기본이 150발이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오른쪽에 확장 탄창이 있어요. 세 번째 줄에. 이거 쓸 필요 없고 왼쪽으로 다 가고, 두 번째도 중요할 것 같아요. 총구 화염을 줄여 발사 중에 포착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. 요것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연사력 올리면 130 연사력이 올라가요. 원래는 770이고 130 올라가서 900이 되고, 마지막 네 번째 줄은 전투기에 가하는 피해가 100% 늘어납니다. 이거는 전투기 쏠 일 별로 없으니까 없애고, 그리고 오른쪽에 과열되는 게 더 느리게 하는 거 요거 찍어줄 거예요. 저 지금 페어에서 이제 4레벨 돼가지고 네 번째 줄은 아직 못 찍었습니다. <laughs> 아, 중대코인 보지 마세요. 아, 뭐 좀 드릴까요?
Erobert das Ziel dort, macht schon!
저는 별로 스킨 그런 거 신경 안 써가지고 중대코인 뭐 잘 안 쓰거든요. 드릴 수 있으면 좀 드리고 싶다. 아까 그 자리 한번 다시 가볼까? 와, 양각대 안 걸렸어. 스킨을 안 사서 그래요.
Hallo? Sanitäter?
초반에만 좀 사고 안 샀어요. 아까 그 자리인데. 스물스물 갑니다.
Ich habe ein Geschenk für Sie!
2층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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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에. 오케이. 델타 갈게요.
Erobert das Ziel dort, macht schon!
온다 온다 온다. 애들 오겠다. 애들 오겠다. 많이 오겠다 여기. 저 델타만 먹히면 많이 와요. 안 오나? 밑에서 온다. 와, 왜 그냥 들어오는 거야 다들. 와, 막 헌납하시네 목숨을. 아니 왜 그냥 들어와. 돌아가야지. 또 오나? 와, <laughs> 아니 너무 그냥 들이대신다. 앞에 살리고 있어. 앞에 살리고 있어. 와, 그냥 막 지나가 씨. 아, 장전해. 자, 일단 장전해봐. 아, 장전해봐. 일단 장전해봐. 아, 킬 너무 많이 했는데 여기서. 로켓 한방 쏩시다.
Wir brauchen dringend einen V1-Luftschlag auf diese Position.
델타에 그냥 쐈어요. 뒤로 좀 튀어주고. 와, 두 명. 와우! 그러니까 우리 팀 다 하위권이에요. 우리 분대. 이건 오늘 유튜브 각이다 이건. 근데도 졌어. 중요한 건 졌어요. 80킬 21death. 아, 인생총 등극 하나? 아, 너무 좋은데 80킬 21death. 이거 녹화했지? 아, 오케이, 다행.